한국유산의 창조적 개선·발전을 위한 한국지식재산관리심사위원회개념부터 차별화된 자기계발사업 법적으로 구성되었다. 지속적으로 이어가는 사업을 책임과 최근, 의문하는 자본주의 세계를 이해하고 혁신한다. 자본주의 체제라는 경제체제, 아래에서 경제생활을 영위하는 가장 기본적인 사고방식은 공짜는 없다. 이에 따른 책임과 의무 그리고 노력이라는 노력이라 할 것이다. 개념부터 다른 제호 한국의 유산 탄생 스토리 제호 한국의 유산 지구관리사업 사업단은 정부정책 중심으로 한 IYOC 연맹 5개년 사업으로 고소 2002년, 1 2년 2018년 한국의 유산 발굴조사 사업 기간을두고 있다. 지난, 행안부가 주최한 약 3,800여 명이 수행한 희망 일자리 창출, 평토 자원조사와 같은 약 300억 부책사업, 정부사업의 한계를 결과적으로 남겼다. 집권하는 정권에 따른 사장, 사장되는 5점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를 극복하고자 인간 사업으로 사업 추진 및 목적을 비영리 사업 부험과 영리 사업으로 분류 체계하여 이 <laughs> 한국의 유산 유산의 상대로 개선 발전과 이 지도 진로 체계 막상의 장을 이어치는 목적으로 공감대를 공감대 유도는 사업으로서 이를 적용 확대하고자 3. 학생과 사 학부모 그리고 오지역이 다양한 직업군을 통해 상호 작용을 꾀하고 자립형 수입 창출 모델 지원 사업으로 전통 지식 유산과 과학 기술 유산, 미래 유산, 지역 경품 브랜드, 상징 다섯 가지로 분류하여 이를 평토자원이라는 범위를 한국인 유산이라고 범위를 확대하여 정하고. 몇년에 따른 언론인의 신분으로 참여하여 장애에 대한 역할을 자랑하고 있다. 행동강령. 우리 사업단은 언론인으로서의 역할 그리고 교육기구 프로그램 수행자로서의 혁신을 행동강령을 통해 상장해 나가고 있다. 사업단 구성 229명 지역 지구관리 사업단을 포함한 총회 회원 350명으로 비영리 사업 부문 그리고 영리 사업 부문을 비용 복합하고 이를 사업 취지 및 목적에 따른 혁신, 연령에 따른 언론인의 역할이라고 주장하며 확신한다.